MS Project 기능 기본 강의 열네 번째 실적 입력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프로젝트가 진행됨에 따라서 나오는 실적들을 실제로 MS Project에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입력할 수 있는데 그 방법을 알아보고 실제 실습표를 보고 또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실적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을 입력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작업정보창에서 우리가 실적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자, 착공을 더블 클릭해 보시면 일반에 가셨을 때 자, 완료율을 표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자, 착공은 milestone이기 때문에 시작만 하면 백 퍼센트입니다. 자, 백 퍼센트. 자, 이렇게 백 퍼센트 완료 표시를 하시고 나가 보겠습니다. 자, 완료 표시를 했더니 자, 앞에 보시면 이 표시기에 지금 체크가 됐죠. 이렇게 쭉 체크가 됐습니다. 자, 완료가 되었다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여기 체크된 작업들은 완료가 된 작업들이죠. 자, 그거 말고도 자, 흙막이 공사. 자, 이번에는 흙막이 공사를 완료율을 표시를 해보는데요. 우리가 지금 실습표를 보시면서 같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흙막이 공사 백 퍼센트인데요. 실제 시작일은 구월 일일이고요. 종료일은 구월 팔일이죠. 즉 일정을, 어, 이틀 정도 지금 앞당긴 거죠. 자, 일단은 자, 이번에는 세부 정보창에 우리가 완료일을 입력을 해보고요. 자, 백 퍼센트 입력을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고요. 그리고 완료 날짜를 우리가 팔 일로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완료는 똑같이 됐는데 기간이 줄어들었죠. 자, 이 기간이 지금 앞에 지금 줄어들었습니다. 자, 기간이 줄어들어도 작업량은 그대로 고정이 돼야 되겠죠. 작업량은 자, 백 미터 그대로, 어, 기계획량이 백 미터고 실제 작업기간도 백 미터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 진행상황 간트 차트니까요. 자, 진행 상황을 입력을 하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 계획 단계하고는 좀 다릅니다. 우리가 입력하는 게 바로 실적이 되니까요. 자, 우리가 계획했던 거는 어디 있죠? 이 베이스라인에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스라인과 실제 진행 상황을 비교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터파기 공사 보시면요. 백 퍼센트 진행됐고요. 구월 구일 날 시작을 했습니다. 자, 터파기 공사 역시 백 퍼센트 입력을 해보고요.
시작을 구월 구일 날 했네요. 자, 구월 구일 이렇게 했고 구월 십오일 날 네, 맞춰지는 것으로 네, 맞게 됐죠. 자, 우리가 터파기 공사까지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작업 메뉴로 가셔서요. 자, 이 추적 표시에 있는 메뉴에 작업 업데이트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해 볼까요? 자, 여기서 작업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데요. 자, 터파기 공사 아까 입력을 했죠? 실제 기간 칠 일, 네, 남은 기간 영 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시작 날짜, 완료 날짜 이렇게 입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나가세요. 지금 초골조공사 한번 여기서 작업 업데이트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작업 업데이트에서 자, 완료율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표시를 해주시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기초 골조공사 같은 경우는 자원이 투입량이 있는데 자원의 투입량을 여기서 입력해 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작업 업데이트는 일정에 대해서만 백 퍼센트 다 있다 라고 이제 해주시는 거고요. 날짜도 한번 확인해 보면 구월 십육일 시작을 해서 구월 이십오일 네, 맞게 돼 있네요. 네, 실제 여기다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냥 입력 안 하면 이 그 계획된 날짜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기초골조공사 입력을 했습니다. 우리가 방금 작업 업데이트 창을 통해서 그 백 퍼센트 입력을 했죠. 하지만 어, 상세 그 실제 작업 시간은 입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실제 작업 시간은 자, 작업 정보 창이나 혹은 세부 정보 창에서 입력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입력을 해봤는데요. 자, 다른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창으로 가셔서요. 프로젝트 업데이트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업데이트를 살펴보시면요. 다음 날짜를 기준으로 완료일 업데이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요. 자, 어떤 날짜까지 일괄적으로 퍼센테이지를 계획된 대로 그냥 완료를 했다고 표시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시월, 네, 시월 오일까지 어, 완료를 했다고 한번 그때까지 완료일을 표시를 해보자 라는 건데요. 지금 표시 방법이 영에서 백 퍼센트 사이로 해당 날짜에 해당되는 진도율만큼 표시를 할 것이냐, 아니면 영에서 백 퍼센트 작업을 다 끝냈으면 백 퍼센트고 끝나지 않았으면 그냥 영 퍼센트 이렇게 표시를 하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이천십사 년 시월 오일까지 업데이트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하 일 층 공사까지 백 퍼센트 완료가 됐고, 밑에 보시면 전기통신공사 같은 경우에 자, 이 날짜까지 지금 이십일 퍼센트가 완료되었다고 지금 되어 있죠. 네, 다시요. 자, 컨트롤 G로 음, 취소를 하겠습니다.
네, 취소를 하시면 다시 영 퍼센트가 됐죠. 자, 여기서 프로젝트 업데이트로 시월 오일까지 영 또는 백 퍼센트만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자, 아까는 전기통신공사와 기계설비공사가 그 해당 일까지 그 완료일이 표시가 됐는데 지금은 표시가 아예 안 됐습니다. 왜냐면 이 두 가지 그 작업은 자, 여기까지 가야 완료가 되고 이, 이 작업까지 이때까지 끝나야지 백 퍼센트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게 우리가 완료일을 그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는 제로 백으로 하지 않고 이 사이가 진행된 만큼 퍼센테이지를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완료율 아이콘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일 층 골조공사를 한번 볼까요? 지금 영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자, 작업 메뉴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작업 메뉴에 보시면 여기 지금 아이콘들이 있죠. 영 퍼센트 완료, 이십오 퍼센트 완료, 이렇게 지금 총 다섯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만 하는 것만으로도 완료율을 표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눌렀더니 일 층 골조공사가 이십오 퍼센트로 바뀌었죠. 다시 영으로 눌러볼까요? 영 퍼센트로 바뀌고 오십 퍼센트 누르니까 오십 퍼센트로 바뀌고 백으로 누르니까 백 퍼센트로 바뀌죠. 자, 이렇게 이 아이콘으로 어, 바로 완료율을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그냥 표시를 하는 거죠. 자, 여기에서는 마찬가지로 그 실제 작업 시간, 자원이 들어간 양을 표시를 못 해줍니다. 자, 지하 일 층 골조공사도 영 퍼센트로 다시 만들어 줄게요. 영 퍼센트로. 자, 그리고 우리가 작업 배정 현황과 자원 배정 현황에서도 이 완료율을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작업 배정 현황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작업에 자, 이러한 자원이 배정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음, 지금 작업 시간이, 예정된 작업 시간이 나와 있죠. 자, 이거 말고 우리가 실제 작업 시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우클릭을 해보시면 실제 작업 시간이라고 나옵니다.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작업 시간과 실제 작업 시간이 동시에 이렇게 표시가 되죠. 네, 그래서 지금 실제 작업 시간의 값이 들어가 있는 것은 이미, 음, 완료가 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안 들어가 있죠? 자, 다른 걸 한번 볼까요? 네, 기초골조공사 아까 우리 백 퍼센트 했는데요. 한번 보시면 어, 작업 시간이 있고 작업, 실제 작업 시간이 있는데 실제 작업 시간이 다 지금 값이 들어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런데 만약 제가 여기서 실제 작업 시간에서 하나를 뺐어요.
자, 뺐으면 자, 완료율이 백 퍼센트가 안 되겠죠. 자, 구 점 육 시간만큼 안 했기 때문에 완료율이 백 퍼센트가 안 됩니다. 자, 밑에를 보시면 완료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죠. 마찬가지로 또 지우면 자, 구십 퍼센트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작업 배정 현황에서도 이 완료율을 작업 그 시간을 조정을 함으로써 바꿀 수가 있어요. 다시 원상태로 네, 해놓겠습니다. 다시 백 퍼센트가 됐죠. 자, 이번에는 자원 배정 현황으로 가볼게요. 자원 배정 현황. 네, 마찬가지죠. 자, 이번에는 자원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자, 형틀공 볼까요? 형틀공에서도 지금 작업 시간만 나와 있죠. 작업 실제 시간을 보겠습니다. 실제 작업 시간. 자, 같이 보게 되면요. 자, 형틀공 보겠습니다. 자, 기초골조공사에서는 이미 지금 네, 작업이 다 완료가 된 걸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하 일 층 골조공사 보니까 지금 작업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죠. 그래서 영 퍼센트입니다. 제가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십삼 점 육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자, 집어넣은 순간 완료율이 오 퍼센트로 바뀌었죠? 자, 이렇게 자원 배정 현황에서도 이 완료율을 업데이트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우리는 진행상황 간트 차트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요. 자, 어떤 방법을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편하신 방법, 또 완료율을, 어, 표시하고 싶은 방식대로, 어, 선택하셔서 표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세부 정보창에서 입력하는 게, 어, 좀 편한 것 같아요, 작업이. 그래서 이쪽에다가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내용에 대해서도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지금 남아있는 게 지하 일 층 골조공사와 그 다음에 전기통신공사, 기계설비공사에 대한 작업 입력이 남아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하 일 층 골조공사는 지금 완료일이 따로 지금 표시가 안 돼 있죠. 백 퍼센트가 아닌 경우에는 이 자원 그 투입량에 따라서 완료일이, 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완료일을, 내가 생각하는 완료일은 오십 퍼센트인데 실제로 자원은, 어, 절반이 투입이 안 됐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서로 완료일이 차이가 좀 나게 되겠죠. 어, 저희는 이와 같은 경우에는, 어, 완료일을 따로 표시하지 않고 실제 작업 시간에 있는 자원을 입력을 하면서 그 거기에 따른 완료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 일 층 골조공사 보시면은 밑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실제 작업 시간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형틀공은 이틀 열여섯 시간이죠. 실제 작업 시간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열여섯 시간 입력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 자동적으로 남은 시간이 뜨죠. 그리고 완료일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자, 콘크리트공, 네, 철근공, 아, 육 일이죠. 그러면 육, 팔, 사십팔, 사십팔 시간 일했습니다. 여기죠? 네.
자, 확인을 누르시고요. 자, 완료율이 또 업데이트 되죠. 자, 콘크리트 공 하루도 일하지 않았네요. 콘크리트 공은 아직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영으로 잡고요. 자, 그리고 유로폼 합판 거푸집이 영입니다. 이것도 쓰지 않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형철근은 십팔 톤이, 어, 투입이 됐어요. 그리고 레미콘은 또 영이네요. 자, 이, 이렇게 하고 또 확인을 눌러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 이형철근을 입력했는데 완료율은 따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완료율은 작업 자원에 대해서만, 그러니까 시간과 관련된 자원에 대해서만 그 자원의, 어, 투입 시간에 따라서 완료율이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완료율을 여기서 이제 만약 입력을 해줬을 때는 완료율에 따라서 이 투입량이 자동적으로 결정이 돼버려요. 그래서, 어, 이와 같은 경우는 완료율을 먼저 입력하기보다는 이 투입량을, 어, 입력을 해서 완료율을 표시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표시를 하니까 자, 완료율이 이십사 퍼센트가 됐죠, 지금. 자, 일 층 골조공사 아직 하지 않았는데요. 한번 완료율을 여기서 제가 올려볼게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올려볼까요? 올리는 순간 실제 작업 시간이 이렇게 들어가죠. 이 완료율에 비례를 해서 자동적으로 얘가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실제 작업 시간이라기보다도 그냥 임의로 완료율에 곱해서 지금 해준 거기 때문에 좀, 음, 정확하지 않은 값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전기통신공사, 기계설비공사로 가겠습니다. 전기통신공사는 지금 이백팔 시간을 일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백팔 시간. 네, 십육 퍼센트가 됐네요. 기계설비공사도 이백팔 시간, 네, 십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우리가, 어, 실습표에 있는 실적들을 업데이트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전체 한번 완료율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디서 볼 수 있냐면요. 자, 프로젝트 메뉴로 가셔서 프로젝트 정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통계라는 메뉴가 있었죠. 자, 클릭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지금 현재 시작 날짜가 이렇게 되어 있고 완료 날짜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원래 초기 계획은 이때 시작해서 이때 끝나는 거인데 지금, 지금 현재 상태로라면 한 삼 일 일찍 끝나겠죠? 자, 그리고, 음, 차이는 지금 마이너스 삼 일 지금 되어 있고요. 자, 기간도, 음, 현재는 백삼십구 일인데 원래는 백사십이 일이었고요. 작업 시간은 동일합니다. 비용도 동일하고, 근데 실제 진행된 일수가 이만큼이고, 네, 작업 시간이 이만큼 진행이 됐고, 비용, 실제 소요된 비용이 이 정도다라는 거죠. 남은 자금이 이렇게 됐고. 그런데 완료율을 보시면 기간 완료율이 있고 작업량 완료율이 있죠. 그러니까 두 개가 좀 다르다라는 얘기입니다. 작업량 기준으로 퍼센테이지는 이렇게 되고요. 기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실적을 업데이트 해봤습니다. 남은 또 실적을 계속 업데이트 해 가겠지만 우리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